자, 다음에 58번 한번 가볼까요? 58번. 자, 58번 문제는 곡선 뭐가 지금 돼 있냐면 곡선 y는 뭐가 돼? X의 3승 마이너스 5x의 제곱 더하기 얼마? 4x 더하기 4. 자, 이거 위에 세 개의 점이 있답니다. A라는 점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 되고 B라는 점은 2, 0가 되고 C라는 점은 뭐가 돼? 4, 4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곡선 위에 여기서 이제 그림이 여러분 교재에 이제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 그림은 뭐 0, 4가 되고 그림이 사실은 이제 원래는 미분을 통해서 우리가 그림을 다 그려줘야 되는데 여러분 교재에 이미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저도 그냥 뭐 미분 안 하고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A다라고 한 걸 봤더니 뭐라고 좀 돼 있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랍니다. 바로 이 지점이 A가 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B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C다라고 한 게 바로 4, 4 이렇게 돼 있네요. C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4, 4 이렇게 돼 있어. 뭐 대략 뭐 이렇게 돼 있겠죠. <laughs> 뭐 아무튼 뭐 대략 뭐 이렇게 돼 있어요. C라는 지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지금 뭐라고 지금 돼 있냐면 문제를 봤더니 A, Q, C, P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사실은 그림이 이제 뭐 이런 어떤 형태를 지금 뭐 이렇게 취하고 있는데 이런 어떤 형태의 그림을 취하고 있는데 이 사각형의 면적이 나올 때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줘야 되는 면적 구하는 방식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이 만일에 일직선상에 있다면 이 길이 곱하기 그 다음 뭐가 돼? 높이 곱하기 이 높이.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이 길이 곱하기 2분의 1이 바로 이 사각형의 면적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이 B하고 A하고 B가 이 C라는 지점이 일직선상에 존재하는 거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B를 봤더니 뭐라고 좀 되냐면 여러분 교재에서는 B다라고 하는 게 지금 2,0라고 돼 있어. 2,0. 그 다음에 A다라고 하는 게 지금 뭐라고 돼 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먼저 한번 구해봐 볼까요? 따라서 뭐가 돼요? Y 마이너스 y1은 x2 빼기 x1분의 얼마 돼? 3분의 6에 뭐가 돼? X 빼기 2 이렇게 되겠죠. X 빼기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y는 뭐가 되냐? 2x 빼기 얼마? 1이라는 값이 돼요. 맞나요? 이게 2가 되고 2x 플러스 2가 되고 이게 넘어오니까 그렇지 않군요. 2x 플러스 2가 되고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4를 갖다 대면 4가 되네. 그 말의 뜻은 이 ABC가 뭐한다? 일직선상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ABC가 일직선상에 존재한다. 그런데 지금 뭐라고 했냐면 넓이가 지금 최대가 되는 뭘 좀 구하라 그랬어? P하고 Q. 예, 뭐한다? X의 좌표에 뭐? 곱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PQ는 어디에 있는 게 좋냐? 이거하고 기울기가 똑같은 바로 이 지점에 뭐가 있고 P가 있고, 그 다음에 역시 이것의 기울기하고 똑같은, 기울기가 지금 2가 되는 겁니까? 2가 되는 거하고 똑같은 바로 접하는 바로 이 직선에서부터 이 직선과 접하고 이 직선과 접하는 바로 이 지점과 이 지점에 각각 뭐가 있으면 좋겠다? P하고 Q가 이렇게 있으면 바로 이 사각형의 면적은 바로 최대가 될 것이다 라는 소리예요. 자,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결론은 뭐가 되니? 바로 이 3차 함수의 그림에 기울기가 뭐가 되게 하는? 2가 되게 하는 그런 뭐한다? X의 좌표에 곱을 구하시오 라는 소리예요. 따라서 얘는 미분 한번 해볼까요? 자, 미분해주니까 얼마나 돼요? 3x의 제곱 빼기 얼마? 10x 더하기 얼마? 8 더하기 2, 4. 미분도 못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의 결과가 지금 뭐가 되라고? 기울기가 2가 되시죠. 따라서 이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3x제곱 마이너스 얼마? 10x 더하기 얼마? 2는 0. 그래서 는 0이 되게 하는 그런 x의 좌표에 뭐한다? 곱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x1, x2는 뭐가 돼요? 3분의 2라는 답이 나오겠죠. 답은 4번입니다.